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FS와 바샥셰히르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FS는 리그에서 2위로 무승패승승 2022 시즌 라트비아 리그 2위에 오른 팀이며 2021 시즌에는 우승을 차지했을 만큼 자국 내에서는 상당한 명문팀으로 손꼽히는 팀입니다. 리그에서는 강호답게 60%가 넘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최대한 다득점을 노리는 팀이고 컨퍼런스 리그 안에서도 2득점 이상 비율이 83%에 이르는 등 공격력만큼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유럽 대항전 내에서도 꾸준히 중원에 힘을 준 400 기반의 전술을 사용하는 경우가 잦으며 1리그 28경기 16골, 20경기 11골의 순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측면에서도 데오클레시아노 38경기 14골과 훌륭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며 다만 라인이 높게 유지되는 경우가 잦기 때문에 다득점 다실점으로 경기가 진행되는 경우가 잦고 유럽 대항전에서도 해당 기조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샥셰히르는 리그에서 1위로 승승승무승 리그앙 위를 달리면서 순항하고 있으며 2위인 코냐스포르와 승점은 같지만 바샥세히르가 한 경기를 덜 치렀기 때문에 사실상 1위라고 보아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올 시즌 상당히 공수 밸런스가 좋은데 7경기를 치르면서 한 골밖에 허용하지 않은 실점 제어 능력이 매우 돋보입니다. 특히 터키 리그가 다득점 페이스의 경기가 많다는 점에서 더욱 고무적인 기록이며 두아르테가 부상으로 인해 결장하지만 투바, 은다이 시미에가 센터백을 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측면 수비수인 칼디림이나 카이사라가 나이로 인해 기동력을 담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수비의 코어라인의 단단함을 바탕으로 실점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습니다. 득점력이 크게 돋보이는 선수는 없지만 오카카 13경기 3골과 귀를러 15경기 3골의 노련함으로 상위권을 차지하기에는 충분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바샥세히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수비적으로 안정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리가스에 가공할 만한 공격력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리가스가 유럽 무대에서는 높은 라인으로 인해 생긴 뒷공간 커버에 다소 약점을 보이는 편입니다. 바샥세히르가 유럽 대항전 원정에서는 전승을 기록하고 있고 리그에서도 득점력이 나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승리에 필요한 득점 정도는 충분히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언오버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편이 좋은데 바샥세히르에 확고부동한 주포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